안녕하세요. 별다리 연구소의 파비앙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각 나라의 박물관과 미술관입니다. 저도 현재 박물관에서 해설사로 활동하고 있어서 오늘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오늘의 주제에 딱 맞는 아주 특별한 분들로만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제현대미술교육연구회 이소영 대표님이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술 교육인이자 작가, 또 아트 컬렉터인 이소영이라고 합니다.
와, 오늘은 뭐 아벤져스네요. 뭐 영국, 이탈리, 프랑스, 뭐 한국. 뭐. 근데 먼저 일단 박물관 그리고 미술관 차이점 혹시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일단 쉽게 이해를 하려면 제 생각에는 museum, art museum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박물관은 미술뿐 아니라 뭐 유물이라던가 더 많은 학술 자료들이 있고, 그런 박물관 외에 미술만 좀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곳을 아트 뮤지엄 이렇게 부르는데, 한국에서는 이걸 박물관, 미술관 이렇게 분리해서 부르지만 외국은 그냥 사실 통틀어서 뮤지엄 이러기 때문에 좀 헷갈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갤러리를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근데 한국에서는 약간 갤러리라는 단어가 상업화랑,
뭐죠? 아, 파는 곳.
미술관이나 박물관은 작품을 팔진 않지만 갤러리는 작품을 판매하는 곳.
하는구나.
아, 네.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영국의 내셔널 갤러리.
네. 안 팔아요.
맞아요.
너무
그래서
이 영어가 한국어로 딱 바뀌었을
비싸죠. 네.
아,
때 그 두 가지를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미술계에서는 그냥 상업화랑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기도 해요.
아,
각국이 보유한 박물관과 미술관 사실 다들 너무 대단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진짜 모르겠어요. 뭐 이탈리아, 영국
<laughs>
여기 어디일까요? 박물관 얘기하면은 루브르 아닙니까?
왜죠?
박물관 얘기하면은 루브르 아닙니까?
왜죠?
편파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저는 중립적인 태도를 시작할 때는 사실 루브르는 뭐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대단한 박물관이죠. 네.
네, 저는 루브 옛날에 갔거든요. 미술관 같았는데 솔직히 박물관보다.
미술관 느낌.
그래서 그 이름부터 잘못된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는 둘 다.
맞아요.
만약에 진짜 예술이라는 단어 붙고 싶으면 musée d'art.
네.
보통 다 뮤지엄으로 이렇게
아,
네.
musée, musée.
그래요? 확실한 박물관은 영국 박물관이죠. 네, British Museum이라고 하니까 하고 세계 최초 국립 공공박물관이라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죠.
아, 네. 그쵸.
그거 보러.
이탈리도 만만치가 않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도시예요. <laughs> 한 국가가 바티칸 박물관이라고 하지만 바티칸 그 자체가
그렇죠.
맞아.
네.
사실 뭐 루브르 박물관, 뭐 영국 박물관, 바티칸 박물관, 뭐 유럽에서 3대 박물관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음, 네.
대표님도 박물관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하죠.
<laughs> 네.
어,
저는 비행기 뜨자마자 베니스 비엔날레도 다녀오고 이태리도 다녀오고
아, 오.
어.
프랑스도 다녀왔어요.
아, 영국은요?
저도 그때
영국은 올해는 안 갔는데 저 가을에
아,
많이 가봤죠?
갈까?
순서
예, 이미 매년 갔었어요.
이미 많이 갔어요. 네네.
근데 뭐 순서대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 사실은 파리는 미술 도시다 보니 약간 놀이터처럼 우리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프랑스 아기들이 박물관에서 뛰어다니는 거, 네,
누워서 보고.
맞아요, 맞아요.
누워서 보고 뭐 이런 거 사실은 영화 속에 있는 그림이 아니에요.
오.
맞아.
사람들한테 그 예술에 대해서 관심이 더 이렇게 높아지려고 박물관에서는 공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그런
아, 네네.
네네.
할인도 많이 해줬고,
네.
음.
프랑스 이미지 얘기하면은 일단 보통은 학생 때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시골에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파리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서 박물관도 이렇게 보고 뭐 에펠탑도 보고 이렇게 다 이렇게 구경을 하고, 그리고 뭐 파리에 사는 사람들은 좀 더 쉽게 갈 수 있으니까 좀 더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다른 도시에서도 혹시 뭐 이런 박물관, 미술관 같은 거 많아요?
네. 많죠. 되게 작은 도시에서 왔거든요. 거의 1만 명도 안 되는
오, 저랑
네.
도시인데
비슷하네요.
오, 진짜요?
어,
근데 거기서 박물관이 있어요. 프랑스는 아무래도 유럽에서는 땅을 조금 넓은 편이다 보니까 지역마다 색깔이 너무 뚜렷해서 지역에 대한 역사를 이렇게 보여주고, 물론 파리만큼 아니지만 그래도
네. 아, 어,
네.
어떤 작은 도시에 가도 이런 작은 박물관이 있어요.
그 나중에 20년 뒤에 가면 로빈이
어.
<laughs> 역사.
썼던 그 펜 걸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100%.
어릴 때부터 항상 부모님이랑 아니면 학교에서 박물관, 미술관 많이 돌아다녔고, 제가 받았던 교육에서 박물관 가야 그 나라를 이해할 수 있다는 그런 거를 이해하게 되니까
네. 아, 오.
음.
네.
결국은 이제 그 국가를 대표하는 곳은 박물관.
어.
음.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는 얼마나 중요하냐면 박물관 가는 날에 있어요. 매달 첫 번째 일요일 날에 거의 대부분 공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매달에?
오.
네, 그날은 가는 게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 있죠.
오.
아니 근데 영국 사람 입장에서 그 뭐 무료라고 영국 박물관은 한 달에
네.
음.
30번 무료예요.
아, 진짜로?
매일매일 <laughs> 무료죠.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 가도 무료고 뭐 돈 내고 싶으면 내도 돼요.
어.
그냥 약간 헌금처럼.
맞아. 미대생들 사이에서 런던은
아.
아,
무조건 최고의 도시예요.
음.
5시 30분에 들어가도 두 점 보고 나와도 되고
아깝지 않으니까.
어,
너무 좋더라고요.
어,
될 것 같아요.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 사람들도 박물관, 미술관 자주 가나요?
한국도 요즘에는 좀 젊은 친구들이 특히 뮤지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특히 인증샷 같은 것도 많이 찍는데 저는 이 문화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내가 가봤는데
그쵸.
그래도 가니까.
되게 재밌었다. 너도 가라.
음, 음.
그래서 요즘에 더 그런 욕구가 많아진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사실 그 얼마 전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BTS가 이제 춤을 춰서 저는 자주 가는 박물관인데
맞아요. 아,
네.
음,
항상 갈 때마다 포토 스팟 있거든요. 거기서 애들이 사진
어,
맞아요.
찍고 여기 BTS 뭐 이렇게 했다. 뭐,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각 나라의 박물관 또는 미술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자, 어디부터 갈까요? 저는 중립적인 태도니까 뭐
네, 그럼 프랑스 먼저 얘기해 주셨는데요.
아유, <laughs> 참.
연결 좋네요. 네, 모나리자, 네, 보유국이고 루브르 박물관 너무 유명하고요.
네.
모나리자를 비롯해서 13세기 때부터 19세기 때까지 회화 작품을 한 6천 개 정도, 그리고 고대 유물이 한 5만 개 정도를 있고요. 또 뭐 프랑스 사람들한테 상징적인 작품 중에 La liberté guidant le peuple, 한국말로 얘기하면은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
네.
사실 이 작품은 왜 이렇게 상징적이냐면 1830년도에부터는 그 쭉 지금까지는 그 국기를 썼거든요.
네.
그때부터는 우리의 국기를 대버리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 있기 때문에.
네. 프랑스 혁명을 예술로 가장 잘 표현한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면은 프랑스 혁명 대혁명은 아니에요.
혁명 여러 개 있어요.
레미제라블도 많이 유명한데 레미제라블도 그 프랑스 혁명 때 일어나는 일 아닙니다.
네, 맞아요. 아니에요.
예.
예. 지금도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늘 혁명이에요, 저희가. 네.
그 유리 피라미드 있잖아요.
루브르 피라미드.
프랑스 사람들도 싫어하는 사람 꽤 많다고 들었는데 저도 봤을 때 되게 신기해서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네, 좋다고요?
근데 조금 전통, 네, 왜, 둘 다 싫어하세요?
네네. 아니요.
저는 그 좀 싫어하는 편. <laughs>
아, 근데
아.
그때 만들었을 때도 논란이 많았었거든요. 혼자를 보면은 너무 이뻐요. 근데 뭔가 이 같이 지금은 뭔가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아.
이제는 완전 많은 분들은 더 좋아하고 모나리자랑 그리고 밀로의 비너스 다음으로 인기 많은 그 작품이라고 해요.
맞아요. 저는 로빈 씨의 반대 입장이에요.
네.
사실은 예쁜 얼굴에 사막에 갖다 붙인다는 그런 은유도 있었기도 했고요.
네.
사실 일단 프랑스인들이 뭔가 변화가 있으면 먼저 비판적으로 봐요.
아,
먼저 비판해야죠.
먼저 비판적 사고, 나중에 익숙해지다 보면 바뀌는데, 저는 경복궁을 보면 물론 건물도 아름답지만 경복궁과 그 광화문에 있는 고층 빌딩 이렇게 그
네. 어.
에, 맞아요.
신구 조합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에, 에.
피라미드도 사실은 그 혼재의 미학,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르세 미술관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오르세 미술관은 반고흐, 모네, 폴 세잔 이 19세기를 풍미했던 분위기를 잘 엿볼 수 있는 미술관인 것 같아요.
맞아요.
원래 궁전이었고 그전에도 그 죄수들을 가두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음. 어.
루브르 박물관도 원래 궁전이었어요?
아, 네, 맞아요.
응.
어.
예, 원래 궁전이었고요. 지금은 뭐 박물관 이미지 더 크지만 프랑스 혁명을 거치면서 박물관이 됐고, 나폴레옹 때는 또 이제 전쟁을 하면서 나폴레옹 박물관으로 이름 바뀌었었어요.
아, 나 제가 궁금한 거 그냥 루브르 박물관 편이에요?
네, 아, 네, 네, 네.
<laughs> 혹시 프랑스?
아, 영국 얘기하고 싶으시죠?
네, 테리 저도
이태리 갑시다. 이태리 갑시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영국.
먼저 영국.
저는 매년 가을 런던에 가는데 서펜타인 갤러리라고 공원 안에 있는 갤러리가 있어요. 건축가의 파빌리온이 전시가 돼요.
어.
아, 네.
현대미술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한스 울리히 오브리스트라는 큐레이터가 curating을 하는 곳이어서 일시적으로 만든 건축가의 작품인데 매년 바뀌어요.
예.
그래서 그 안에서 시민들이 산책도 하고 커피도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미술과 건축의 만남을 알려주는 뮤지엄이죠.
네.
저 들어본 적도 없어요, 솔직히. 영국은 그만큼 진짜 갤러리 너무
많아서.
아, 많은,
많아요.
맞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사치 갤러리라는 데 너무 좋아하고.
맞아요.
근데 또 내셔널 갤러리가 제일 유명해서 관광객 오면 볼 거 진짜 너무 많아요.
뭐 이탈리아는 빼놓을 수가 없죠. 뭐 바티칸
저 바티칸 시국이니까 이탈리아 아닌데.
네.
아닌데 일단 독립된 국가이긴 해요.
네. 바티칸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보통 박물관이에요. 근데 박물관
음.
아, 그냥 도시에 그냥 여러 가지 건물이 있고 거기에 박물관도 있고.
다르고 엄청 많은 작품들을 바티칸 박물관에 들어가면 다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너무 많아서 혼란이 올 수도 있어요.
아, 왜요?
뭘 봐야 되지? 어디 가야 되지?
아,
제가 2번 정도 갔었는데 가이드랑 가는 게
예.
어.
조금 더 <laughs> 그래서 이 안에는 미켈란젤로 있고 라파엘로 있고 조각상을 좋아하신다면 라오콘 궁상이라고 그리고 동물의 방 뮤제방 가시면 되게 유명하고 되게 이쁘고 네네네.
아, 좋죠. 음. 네, 유명하죠. 동물의 방. 네.
바티칸 박물관 생각하면 시스티나
음.
어.
경당이잖아요. 네.
경당, 네.
네.
거기 가면 일단은 목이 되게 아프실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하고 되게
출구 중에는 나선형 계단이 있는데 그것도 작품이에요.
음.
근데 내려가려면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위에서 보면 되게 이뻐요.
오. 그 사실 한국의 박물관 또는 미술관은 저는 되게 궁금하거든요. 대표님께서 혹시 추천하고 싶은 곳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국립중앙박물관.
아,
네, 그렇죠.
가는 길도 못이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그래서 너무
음.
네.
아름답고 지상 6층 규모여서 기획전도 있지만 상설전 꼭 보시면 좋고.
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하고 있는 이건희 컬렉션을 지금까지 4번 보러 갔거든요.
네. 우와.
와.
티켓팅은 뭐 아이돌 티켓팅
어렵대요.
맞아요,
수준이에요.
예.
진짜.
맞아요.
아, 진짜.
저는 지금까지 뭐 인왕제색도 보고 십정생 병풍도 있었고 추성부도 그렇게 아름답더라고요.
국립현대미술관이 가지고 있는 소장품이 8,417점이거든요. 근데 이건희 컬렉션 덕분에 이제 기증을 해서 개관 이래 처음으로 10,000점이 됐어요.
네.
아,
그러니까 1,488점 정도를 국립현대미술관에 기증을 한 건데 이게 사실은 개인이 모은 것 치고는 정말
기증해서.
그러니까요.
방대한 양이에요.
맞죠.
그래서 미술 관련 대학원 다닐 때 항상 들었던 말이 한국은 피카소 없잖아, 모네 없잖아, 이런 말이었는데 이제
맞아요. 네?
아, 네.
우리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런 작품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신기한 일이기도 하죠.
있죠. 네. 네.
음.
처음으로 이렇게 한국에서 하나 이렇게 생겼다는 게 좀 이게 신기하네요. 프랑스에서는 너무 쉽게 볼 수 있으니까 그 뮤제 피카소 파리라는 데 있는데 거기에 피카소 작품들이 너무
네네.
맞아요.
많아가지고.
근데 국립현대미술관이 한 해에 이제 48억 원 안팎이에요.
네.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수련이 이제 약 800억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어요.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800억?
근데 <laughs> 맞아요.
20년이 되어야 이제 수련 하나 이제.
이 모네의 수련을 상당히 오래 걸리지만 이 기증으로 인해 진행이 되니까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야. 음.
우와.
소식이죠.
과거에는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다른 나라의 예술품들을 가져가는 경우가 좀 있었잖아요.
음.
뭐 루브르 박물관의 소장품도 사실 나폴레옹 시절 때 전쟁 국가에 이렇게 약탈해 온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죠.
사실 이것 때문에 나폴레옹에 대해서 되게 호불호로 가려져 있어, 이미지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은 엄청 많고
네.
어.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편이에요.
프랑스 사람.
네네.
아, 그래요?
어.
예.
네, 저도.
<laughs>
오.
어.
잘 이렇게 뭐 사왔고 뭐 그런 걸 있지만 욕망이 많고 오만 때문에 이렇게 나쁜 짓을 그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이집트 가서도 그랬었고 이태리 갔을 때도 그랬었고, 그러니까 나쁜 역사죠 아무래도.
네. 음. 그쵸. 네. 네.
예.
진짜 영국 박물관 그런 문제도 많이 삼고 있죠, 솔직히 말해서요.
예.
영국 박물관에 거의 다 다른 나라.
음.
그리스보다 영국 박물관에 파르테논 신전 조각들이 더 많거든요.
음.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걸 파르테논 마블스라고 하는데
네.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네, 그 제가 어릴 때 엘긴 marble라고도 불렀어요.
맞아요.
음.
19세기 초에 오스만 제국이었죠. 그때 당시 그리스까지 점령하고 있었는데 영국 대사로 가 있던 엘긴 경이 그렇게 파테논 그 조각들 일부를 뜯어서 영국에 가져와서 이제 정부한테 팔았어요.
네네.
근데 그 사람 하는 얘기는 충분한 대가 주고 이렇게 협의했다. 근데 그리스는 그렇게 반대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 협의한 것도 없고 그래서 다시 돌려달라.
네네.
영국 박물관에 이거 내용이 있어요.
표지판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때 당시에 법률적 허락을 받고 행동했으니까 이거 끝났다.
음. 음. 어.
영국 사람들은 반반 이렇게 갈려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 보존 이렇게 잘 안 했으면 역사적으로 사라졌을 거예요.
음. 음.
그런 사람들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면으로 그 나라가 이제 보존할 수 있다면 다시 줘야 되죠. 이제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음.
그리스의 입장은 문화 국가주의에 따라 이제 한 국가의 문화재가 그 국가에 있었을 때 딱 그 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문화재를 창조한
음,
음.
국민과 그 장소에 다시 돌아가야 한다.
음,
근데 사실 저도 보면서 그 파르테논 신전의 조각들은 파르테논 신전 안에 있어야
음.
음.
건축과 함께 이게 한데 어우러지는 거거든요. 이게 종합적인 예술이어서 이게 똑 떨어져서 영국 박물관에 있는 걸 볼 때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은 아크로폴리스의 파르테논 신전에 있어야 완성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음, 음,
음.
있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 무조건 반환해줘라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고, 나라 간의 국제적인 어떠한 그런 끊임없는 소통과 이야기가 있어야 이게 올바르게 좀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역시 이 문제가 언제 해결될 건지.
그쵸.
근데 많은 영국인들 진짜 그냥 다시 돌려줘야 된다.
큰. 그렇죠.
<laughs>
외교적인 문제는 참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최초로 작년에 2021년 케임브리지 대학교가 그런 것도 몇 가지 있어요. Benin Bronze라고 해서 그래서 나이지리아 그 베냉 그 왕국의 청동 수탁 조각을 다시 줬어요.
아, 이번에는 각 나라의 가장 유명한 예술가가 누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영국 하면 뭐 떠오르는 사람 저 윌리엄 터너도 있고 저도 어릴 때 솔직히 윌리엄 터너 그렇게 잘 몰랐어요.
윌리엄 터너.
이제 조금 커서 알고 제가 알았던 고전주의 화가는 존 컨스터블라는 사람 조금
음, 음,
음,
유명해요.
음, 맞아요.
현대에서는 데이비드 호크니, 무대 디자이너, 뭐
어,
음, 음.
미술도 하고 페인팅도 하고. 근데 몇 년 전에 한국에도 전시했던 거 알고
네,
맞아요.
있어요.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어요.
그렇죠.
어,
현대 미술로 많이 좀
네,
네.
많이 예, 유명하죠.
거의 최고.
이게 약간 레전드예요. 아트 월드에서.
맞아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고
음.
네네.
그리고 아마 대중한테는 제일 인기 많은 예술가는 클로드 모네 아닐까 싶은데
맞아요. 너무.
네.
그 프랑스에서 여행을 떠나고 싶은 사람들을 지베르니 이렇게 추천을 하거든요.
음,
음,
거기에 모네 집을 구경할 수 있는데 특히 정원을 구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원을 보면은 색깔 엄청 많고
네.
음, 음,
그래서 뭔가 정원을 보면서 이렇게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네.
어릴 때부터 항상 미술을 무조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 공부를 하다가 결국은 현대인 화가까지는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서.
아, 그렇죠. 너무 많았어.
그만큼 너무 많아서.
맞아요.
음.
세계적으로 알고 있는 뭐 미켈란젤로, 라파엘로도 있고 너무 많잖아요.
라파엘로.
음.
어디 가면 되게 뭔가 자랑스러워요. 아, 그래도 공부했던 거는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이 많은 예술가 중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음,
아.
화가로 많이 유명했었지만
음,
음.
사실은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너무 많은 것들을 <laughs>
네.
맞아요.
안 하는 그런 분야가 없어요.
음,
도시까지 그런 프로젝트 있었거든요.
아, 네.
로모랑타라는 도시 있어요.
음.
마을이에요.
어.
너무 늙어가지고 아파가지고
맞아요.
음.
그때를 완성 다 못했어요.
아이고.
부캐가 가장 많은 사람이 누굴까? 그러면 과거로면 다빈치, 뭐 해부학자, 그다음에
어.
음.
원래는 무기
무기,
맞아요.
제조였잖아요.
예, 무기였죠.
무기.
작년에 제가 너무 놀란 건 다빈치의 요리 노트가
아, 네.
아, 요리까지
한국에 책으로 네,
오. 어.
설립하셨어요?
다빈치랑 이제 보티첼리가 식당을 오픈하기도
네.
아,
아, 네?
했었고
진짜요?
오.
진짜
식당이요?
식당 있었어.
식당 이름도 되게 특이해요. 제가 개구리 뒷다리 깃발 식당인가?
예?
와?
실제 있었죠.
오.
약간 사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근데 이
<laughs> 약간 우리 다빈치 식당 오세요, 오세요. 이런.
근데 되게 특이한 요리를 많이 했었고 그래서
맞아요.
음.
다빈치의 요리 노트와 관련된 책들이 이제 한국에도 출간이 돼서 봤는데 너무 놀라운 거예요.
진짜.
그 스케치가 다 있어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다빈치는 진짜 이 세상에 없는 천재다.
그런데 다빈치는 이탈리아 사람이었지만 조금 아쉬운 게 프랑스에서 활동 너무 많이 하고
음,
음,
그러지 않았으면 이탈리 박물관 어딘가 있지
아,
음,
않을까.
그 다빈치의 그 역사를 잘 모르면 그렇게 생각하는 이탈리아 사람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서자로 태어났고 그래서 그때는 아버지의 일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때문에 또 이제 학교도 못 갔고 그러다가 다행히 아버지가 레오나르도의 그 재능을 알게 돼서
네.
음,
되게 유명했던 화가가 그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라고 그분한테 한번 맡겼어요.
음, 음, 음. 네.
레오나르도의 그 재능은 사람들이 알게 됐었어요.
음.
음,
그 다음은 이탈리아에서 활동을 했었어요. 메디신 가문 뭐 일단 이걸로 해달라 저거 해달라라고 했지만 돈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았었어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갑자기 프랑스
음,
맞아.
왕한테 러브콜 온 거예요.
어.
프랑수아
1세.
음흠.
2세라는 왕이 다빈치의 너무 팬이어가지고 이태리에 가서 이거 직접 이렇게 돈을 줄 테니까 프랑스에 다시 나랑 와서 이렇게 좀 작품을 많이 만들고.
이제 거기에서 너무 잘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프랑스한테 고맙죠.
그쵸. 뭐 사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얘기 나온 이상은 뭐 모나리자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음.
그렇죠.
근데 먼저 제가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네.
프랑스에 가시면 모나리자라고 하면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
예?
모나리자가 뭐지?
네,
그쵸?
진짜요?
맞아요.
조콘다.
프랑스에서는 모나리자가 아닌 라조콘드라고 부르거든요.
안 배워요?
그 이탈리아도 그래요.
아.
우리 모나리자라고 안 하고 조콘다라고 하는데,
아, 아, 오.
아,
그 모나리자의 남편이 조콘도라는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대부분 유럽 나라에서도 조콘다, 조콘 뭐 이렇게 부를
어. 그런 얘기하면 영국 사람 한 명도 몰라. 조건 모나리사.
뭐라고 불러 모나리자?
모나리자.
조건 처음 들어봐요. 근데 저도 옛날 운 좋게 한 20년 전에 모나리자 직접 봤어요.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그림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너무 기대를 했어요.
예.
얼마나 대단했겠어.
음.
직접 보니까 일단 너무 작아요.
<laughs> 맞아요.
너무 작고 사람도 너무 많이
맞아요.
맞아.
있으니까 그렇게 가깝게도 보지 못하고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솔직히 실망.
아,
불편하고 힘들어요, 보기가.
네, 네. 그래서 왜 그렇게 대단한지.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저도 갔을 때도 좀 많이 불편했어요.
보신 적 있겠죠, 뭐 대표님.
저는 갈 때마다 어떻게든 보는데 한 번도 사람이 없었던 적은 없죠.
그죠.
그렇지만 미술 작품은 꼭 실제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지를 떠나서.
음.
근데 저는 요즘에는 사람들이 그 앞에서 이제 핸드폰을 들고 사진을 찍으니까 예술 작품에 반응하는 현대인들의 태도도 또 하나의 예술 같아서
아, 네. 네.
어.
음.
좀 멀리서 어떻게 보나 하고
<laughs>
아,
보거든요.
어.
보신 적 있죠?
아, 네. 저는 한 번 갔어요. 앞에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가까이 가고 싶어도 못 간 거예요.
아.
다들 이제 모나리자 인물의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데
음.
음.
전 개인적으로 배경이 더 재밌어요.
음,
보면 볼수록 여기인 것 같기도 하면서 저기인 것 같기도 하면서 아직까지 그곳이 어디 있는지 이 미스터리가
음,
이 미스터.
음.
진행 중입니다.
그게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네. <laughs>
저도 어, 아, 말하면 안 돼요.
알면 안 돼요. 알면은 예. 근데 재밌는 게 원래 모나리자는 그렇게 유명한 작품 아니었거든요.
음,
1911년도에 도난 사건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2년 동안 이렇게 훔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어.
사라졌어요.
받았을 때 그때부터는 유명해졌는데 훔친 사건 때문에 이렇게
맞아요.
네.
어.
유명해진 건데.
네.
그 이후에도 염산 테러를 맞았고 한번 놀러 누군가 이제
음.
아, 맞아요.
하려고 왔고
어, 진짜?
음,
올해는 케이크로 <laughs>
<laughs> 맞아.
맞아요.
어?
모나리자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가만히 웃고 있는데 다들. 근데 보험 같은 게
음.
근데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음.
그 모나리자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 보험 가격을 사실 매길 수가 없어요.
네. 아,
어.
1962년 기준 보험료 1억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단일 작품으로는 보험료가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싸서 이 기네스북에도 올라와
어.
들어봤어요?
있었거든요.
오.
지금 달러로 이렇게 환율로 계산하면 약 40조 정도라고 합니다.
40초.
근데 저는 왜 사람들은 유독 모나리자에 훼손하려고 하는 건지 저는 정말 그 심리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럼
계속 우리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모나리자에 대해서.
네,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뭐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맞아.
네.
자기가 관심을 받고 싶어서 솔직히 좀 이렇게
음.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서양 미술사의 대표적인 권위, 전통 이런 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반기를 든다.
네.
그래서 뭐 달리라던가 뒤샹이라던가 다 모나리자를 패러디한다거나 앞으로도 계속 계속 또 새로운 인류가
오.
나오겠죠?
나타나면 과거에 대한 전통을 부정하고 싶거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영국의 요즘 진짜 핫한 얼굴 없는 그 미술가 뱅크시.
맞아요.
뱅시.
뱅크시 하면 진짜 영국 사람들 되게 좋아해요.
음.
특히 서민들, 돈 많은 사람들 원래 미술 작품을 수집했잖아요. 이 사람은 그거 절대 안 하고 싶으니까 무슨 다리 옆에, 무슨 건물 옆에 그냥 그래피티로 미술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 벽을 뜯어서 막 팔려고 하고
맞아.
음.
그럴 때
<laughs>
맞아.
자기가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사건이 있었죠. 2018년에 자신의 그 그림이 이렇게 서더비스 아니면 크리스티스 같은데 낙찰되자마자 그 파쇄기로 반으로 이렇게 막 잘렸잖아요.
맞아요.
아, 누군가 팔겠지 생각하고 그 서치를 했죠.
맞아요.
그 액자 안에 파쇄기를.
음.
그래서 되자마자 거의 다 찢었잖아요.
진짜.
대박이다.
띵.
저도 그때 런던에 있었는데 다음날 와, 런던에서 어쩌면 우리가 살면서 최고의 이것은 이슈다.
어. 어.
더 황당한 거 그거 아마 더 비싼 작품 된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현대미술 사건 중에 정말 가장 큰 이슈가 된 것 같아요.
가장 핫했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뱅크시가 그림을 그려놓은 집은 집값이 말도 안 되게 막 오른다거나 사람들이 처음에 싫다고 했다가 나중에 그 벽을 뜯어서 판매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뱅크시를 사람들이 재밌어하고 좋아하면서도 우리가 이런 현대미술에 대해 안 좋은 점도 포함하고 있지, 이것이 미술의 하나의 얼굴이야 하면서 인정하기도 하고 비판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약간 아트월드에서 누군지 안다고들
음.
한때는 어떠한 락밴드의 보컬이다 이런
얘기해요.
어,
오,
소문도 있고 뭐
썰
진짜.
네.
있겠죠.
아, 음,
근데 뱅크시가 영화가 있어요. 영화 선물 가게를 지나서 출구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가 너무 재밌어요, 사실.
음,
근데 선물 가게를 지나야 출구가 나오는 게 뮤지엄인 거예요.
아,
음,
자본주의의 상징, 뭔가 아트샵에 또 들리잖아요.
아, 맞네요.
네.
그래서 이때 상 받았으니까 오라고 했는데 안 갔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음,
음.
본인이 본인을 밝히진 않았죠.
아.
제가 뱅크시 작품 중에 좀 제일 재밌었던 작품은 해외의 유명한 뮤지엄을 몰래 방문을 해요.
아,
음.
본인이 만든 약간 이상한 작품을 가지고 숨겨서.
네.
어.
그래서 뭐 메트로폴리탄이라던가 뭐 대형 박물관이라던가 이런데 몰래 붙여놔요. 그게 CCTV에 찍혀요.
음.
너무 재밌는 건 이거는 그럼 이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유명한 작품이 아닌데 다 같이 이렇게 하고 봐요.
<laughs> 보고 있어요.
아.
뱅크시는 어떤 미술관이 가진 권위에 대해서
음.
어.
학습된 감동 이런 것에 대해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때 남겼던 말 중에 속이는 것을 잘하면 다른 건 못해도 된다고.
음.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각 나라의 박물관 또는 미술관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다들 어떠셨어요?
맞아요.
그 나라에 대한 거 진짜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 또 박물관의 문제도 조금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숙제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숙제가 많네요.
<laughs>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네.
몰랐던 그런 미술관, 박물관의 존재도 알게 돼서 만약에 이제 다시 유럽 가게 되면 꼭 한번
음,
네.
예, 방문하고 싶어요.
음,
네.
저도 마찬가지로 박물관 간지 되게 오래됐는데 이제 오늘 얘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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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보니까 한국에 있는 박물관도 이렇게 방문을 해보고 싶고 이번에 영국 1위로 영국을 가서 <laughs>
어.
<laughs> 너무 재밌어서.
일단 가보고 싶고.
근데 왜 이렇게 재밌지 생각을 했는데 결국엔 미술이라는 거,
음.
네.
예술이라는 게 국적이 다 달라도 같이 계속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이게 바로 하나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너무 재밌게 참여를 했습니다.
음.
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별다리 연구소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예술가 누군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바티칸의 2유로짜리가 무려 200유로짜리예요. 그러니까 바티칸 너무 희귀해서 만약에 이제 뭐 빵 사러 갔다가 이제 잔돈으로 2유로, 바티칸 2유로 받으면은 무조건 가지세요. 가치가 엄청납니다.
저도 몰랐네요.
예.
우리 아빠 그런 거 모이거든요. 거기 바티칸 거를 제일 막 귀하고 막
아, 진짜로?
아, 진짜요? 아, 하면 새벽 와요.
예.
네.
<laughs>
<laughs>